여기는 바로 어 지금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놀이동산에 드디어 여기 여기 편견처럼 왔는데 여기가 바로 허니랜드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여기 허니랜드에 가볼 거예요. 한번 허니랜드에 가봐가지고 이 어, 어디 보자. 저기 어 여기서 보면 여기 저기로 가는 거 보이죠? 거기 걸로 그걸 타서 갈 겁니다. 음. 어머니 진짜로 예상을 좀 못 드리겠네요. 어, 어쨌든 여기 여기 자 여기에서 구경이나 할게요. 오늘은 제가 구경장이어서 좋아요도 좋아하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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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알람과 아이 버튼. 자 여기서 이게 나오 이게 아, 저기요. 이게 뭘까요?
우리 뒤에 거 탈 거야. 뭐? 모노레일?
네, 이거 뭘까요?
이거 마이 바이킹? 뭐 모노레일? 모르겠네.
네, 아니 이거요.
확인 먼저 도와드릴게요.
네, 이거 말하는 거예요.
아이들인가요?
네, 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직원분도 있고요. 아, 제가 안 보이겠나?
우리 뒤에 거 타면 된다.
여기다 또 왔네. 여기 있네. 어, 일단 절벽들이 떨어뜨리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좀 아니겠죠? <laughs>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 네. 네, 여기도 문 열어놓을까요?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네, 사람들도 엄청 많아, 많아 보니까 이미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다 쓰는 거예요.
가자.
출발하겠습니다.
주시면 돼요.
앞에 거요?
네.
네. 가자.
가죠. 자,
앞에 타.
앞에 있는 거 타면 된다는 거죠?
어떻게? 정원이 앞에 탈래? 뒤에 탈래? 앞에 탈래? 아, 여기도 여기도 있어. 뒤에 타도 돼.
지금 움직이는 것 때문에 가까이서 볼게요. 어떻게 봐야 할지 잘 모르겠다.
여기 있어도 되는데. 아, 그래? 응. 지민이 뒤에 타도 돼. 지민아, 봐봐. 여기 좀 더 넓게 볼 수 있어.
그럼 제가 뒤에 탈게요.
아빠도 뒤로 갈게.
아이가 운행하는 도중에 일어나거나 장난치면 바로 막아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해. 아버님, 여기 이거 카메라 드리겠어요?
응? 아이씨, 야, 아빠는 어쩌라고.
아, 어쩔 수 없잖아. 자, 천천히 이거 흔들리면서 하면 안 돼요?
왜요? 우리
아버님 카메라를 잡아드리겠습니다.
이제 풍경 보여주세요.
풍경?
제가 그냥
응, 그래요. 찍으세요.
네.
이쪽을 찍으세요.
네. 여기가 바로 바이킹, 아까 여기, 여기쯤에서 탔을걸요? 자.
이 기둥이 안 보이게 이렇게 들어서. 옳지.
음, 예쁘다.
뒤에 누가 따라.
자.
알았어.
어허. 예쁜데요? 이거 뭐지? 잠깐만. 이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순간적으로 좀 것 같아요.
이쪽도 찍어줘봐.
네. 어, 어, 신기하다. 어, 공기, 여기는 바로 공기물장인가?
어, 헬리콥터 날아간다.
어, 이것도요?
벌 주에.
어디요?
뭐 밑에다 달고 다니는데?
물 뿌리는 거 그거 같은데?
벌 주에.
보이는데?
아, 건조해서 그런가 봐.
어디 불났나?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어, 조심해. 나무, 나무 조심.
어, 나무에 꼈어.
나무에 뭐가 뾰족하게 있지. 조그만 거.
어, 여기도 구경해야겠다.
그게 꽃 같은 거 나오려고 준비하는 새순. 그래요. 새순이 있는 나무도 있네. 신기하다.
어, 움직여. 어우, 어우.
여기 신기한.
아, 꽃이다. 꽃이다.
꽃에 벌이 들는 느낌 같은데.
자, 여기도 구경할게요.
어, 저거 떠있네.
아, 맞다. 그럴 수도 있.
어떤 거요?
백조.
어, 저거 우리 배 하나 봐?
백조요?
오리배 저거 하나 봐.
아, 여기, 여기 카메라에서는 안 보이는데요?
신기하다.
그런데요? 그래요?
그냥, 그냥,
<laughs>
그냥이지. 이따가는, 여기서는 영상을 마칠 수도 있어가지고.
응, 저쪽에.
어, 여기요? 자, 짜잔.
벌이 쫓아오는 느낌.
그래서 맛있는 음식들도 먹을 수 있던가.
불고기 덮밥, 오징어 덮밥, 소머리곰탕, 육개장, 우동, 짜장면, 수제비.
어, 여기.
오징어 덮밥 먹어야겠네, 간다면. 들어갈까?
음, 여기, 오, 코끼리.
네? 하나?
자, 여기서는 마술로 뿅뿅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리수리 마술이.
그냥 저기 밖에서 먹자.
한번 이동하라 뿅.
응.
여기서는 잠깐 멈출 스탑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오,
확대를 해놨구나.
와, 바이킹, 바이킹.
진짜 바이킹이야. 예전에 이거 탈 때 너무 무서웠는데. 자, 마술로 뿅. 자, 오.
근데 첫째는 나가고 싶어 한대.
아, 시끄러워요.
음.
영상 찍고 있어요.
야, 우리도 얘기해야지.
아,
영상 좀 그만 찍으세요. 너무 많이.
자, 네.
거의 다 왔어요.
어, 지금 여기 부딪히려고 그런 거 아닌가?
와, 두 개나 탔네 벌써.
어, 음,
다섯 개만 타면 갈 수 있겠다, 집에.
정지, 기다렸어요. 내가 열었을 때까지 기다립시다.
자,
금방 타겠다, 다섯 개는. 아, 이제 뭐 먹고 탑시다.
이거 자기 하나 갖고 있을래? 아니, 내가.
네,
응.
앉아있어요.
저희가 앉아있어.
아, 나 이거 타고 싶은데.
뭔데?
이거 바이킹.
아까 탔었잖아.
하늘열차 끝났습니다.
멀미난 거.
네.
출근하고 써주는 부분은 나가주시면 돼요.
내 쳤었어.
안녕히 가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도착이 드디어 왔습니다.
이제 집에 가보. 이제 가고 여기서 마스크
함께
약 자. 일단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건데, 어, 여기 자리가 있을 거는. 네, 알았어요, 아빠. 어디서 먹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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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빠, 아빠, 여기서 먹자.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여기 자리가 네 개잖아.
여기 앉아.
내가 자기가 이쪽에 앉을래? 내가 뒤로 이쪽에 앉을래?
어, 알았어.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
여기 앉아봐. 아빠, 나 아빠랑 누나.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을 기대하겠습니다.
나 여기 앉아.
안녕, 뿅뿅.